코로나십구로 가장 피해를 많이 본 요양원이 빠른 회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든 미국 구조계획법안이 내일 하원 통과를 시작으로 민주당만의 독자 가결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감소했으나 수령자들은 늘어 아직도 고용시장은 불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진회에서는 쉬운 버전으로 되돌아가는 시민권 시험과 신청 시 주의사항들을 비대면 교실을 열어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삼월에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 이민은 전면 오픈된 반면 가족 이민은 거의 제자리 걸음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가장 큰 피해를 본 곳, 바로 노인들이 거주하는 요양원입니다. 미 전체 사망자 오십만 명 중 삼분의 일이 바로 요양원 거주자들이었는데요. 하지만 가장 큰 피해를 본 요양원에서 가장 빠른 회복률을 보여 신규 감염자는 팔십 퍼센트, 사망자는 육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는 미국 전체 감소세보다 두 배 이상 빠른 수치인데요. 백신을 먼저 맞은 요양원에서 이렇게 빠른 감소율을 보이면서 접종 대기자들에게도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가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남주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가장 큰 타격을 받았던 미 요양원의 신규 감염자 수와 사망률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미 요양원의 신규 감염자 수와 사망자 수가 데이터 집계를 시작한 지난해 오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미국에 있는 삼만 천 개의 요양시설을 덮쳐 십육만 삼천 명의 사망자를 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미국 전체 사망자가 오십만 명인 것을 고려할 때 무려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사망자가 요양원에서 나온 것입니다. 일 년 전 미국 워싱턴주 커클랜드 요양원에서 처음 감염자가 나온 이후 가장 피해를 봤던 요양원들이 마침내 정점을 찍고 전환점에 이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피해가 컸던 미국 요양원들은 지난해 십이월 백신 접종 우선순위로 선정돼 가장 빨리 백신을 접종한 그룹 중 하나입니다. 그 후 신규 감염률이 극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해 십이월부터 이월 초까지 양로원 신규 감염자 수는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반 인구 감소율의 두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사망자 수 감소율은 더욱 놀랍습니다. 올 겨울 사망자 수가 급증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양원 시설 내부 사망자는 육십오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요양원 거주자의 신규 감염 사례는 지난 오월 데이터 수집이 시작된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미 전역에 있는 수천 개의 장기 요양시설을 대표하는 미 건강관리협회 최고 의료 책임자인 데이비드 기포드 박사는 요양원에서 벌어진 긍정적 변화는 할 말을 잃을 정도로 놀랍다고 말했습니다.
데이비드 박사는 또 바이러스 취약계층이었던 노인들에게 백신이 확실한 효과를 보이고 있다면서 이는 앞으로 백신을 맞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신호라고 덧붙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요양원의 긍정적인 반응은 백신 덕분인데 장기 요양시설 거주자 사백오십만 명과 직원이 최소 일 회 이상 접종을 받았으며 이 회 접종을 모두 마친 사람은 이백십만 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요양원에서는 다섯 명 중 네 명이 접종을 마쳤습니다. 코네티컷과 일부 주의 모든 요양원 거주자들이 거의 예방접종을 받았는데 일부 직원과 거주자들은 접종을 거부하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요양원에서의 높은 감염률과 사망률로 가족의 방문이 자유롭지 않을 뿐 아니라 사망 시에 제대로 된 장례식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바이러스로 가장 큰 타격을 받았던 요양원이 가장 빨리 바이러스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거주자들이 자유롭게 가족을 만나고 실내 활동을 재개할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의 바이든 미국 구조계획 법안이 내일 하원 통과를 시작으로 민주당만의 독자 가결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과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미국 구조 법안을 내일 하원에서 통과시킨 후 다음 주엔 상원에서도 가결해 십사 일 이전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보낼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거듭 약속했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민주당 독주 시대의 첫 번째 입법과제인 바이든 미국 구조계획 법안이 최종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바이든 플랜을 대부분 그대로 담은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 구조계획 법안 이공이일은 연방 하원에서 먼저 이십육 일 통과되고 연방 상원에서도 내주 안에 확정된 후에 연방 실업수당이 만료되는 삼월 십사일 이전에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보내지는 마지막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미국이 코로나 사태와 경제난에 대처하는 데 반드시 필요하고 미국민 칠십오 퍼센트나 지지하고 있는 미국 구조계획 법안을 이십육 일 하원 전체회의에서 표결로 통과시킬 것이라고 공표했습니다.
American Rescue Plan that we are putting forth. Uh, hopefully by the end of the day tomorrow, it will be passed, and then
펠로시 하원의장은 바이든 미국 구조계획 법안을 가결해 코로나 사태를 끝내고 도움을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미국민들과 업체들을 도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연방 하원에서는 민주 이백이십일 명, 공화 이백십일 명으로 면든날 차이의 의석수지만은 첫 번째 대통령 입법 과제부터 반란표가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 무난하게 과반 지지로 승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오십 대 오십으로 반분되어 있는 연방 상원에서 민주당 상원의원 오십 명이 단 한 명도 이탈 없이 독자 가결할 수 있게 될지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공화당의 동참을 기대할 수 없기에 민주당 상원의원 오십 명이 단합해 바이든 미국 구조개혁 법안을 반드시 가결해 연방 실업수당이 끝나는 삼월 십사일 이전에 백악관에 보낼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We are on track uh, to get this bill done and get it on the president's desk before the expiration of the enhanced unemployment benefits, which is March fourteenth.
현재 민주당 상원의원 오십 명 가운데 조 맨신, 크리스텐 시네마 상원의원이 최저임금 십오 달러 인상에 반대하고 있어 단 한 명이라도 이탈하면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할 수 없으므로 이들의 이탈을 막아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만 민주당 독주 시대의 첫 번째 입법 과제인 코로나 구호 패키지부터 당론에서 이탈해 전체를 무산시키기는 쉽지 않아 바이든 코로나 구호 패키지는 최종 승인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독자 가결로 바이든 미국 구조계획 법안이 최종 확정돼 시행되면 연초중소득이 개인 칠만 오천 달러 이하이면 천사백 달러, 부부 십오만 달러 이하이면 이천팔백 달러, 부양 자녀들은 나이 불문하고 천사백 달러씩 받아 사 인 가정의 경우 오천육백 달러, 오 인 가정은 칠천 달러를 삼월 십일일 전후에 입금받습니다. 삼월 십사일 끝나는 연방실업수당은 사백 달러로 올려 팔월 이십구일까지 제공하게 됩니다. 또한 렌트비와 주택모기지 이 차 지원금으로 일 차와 같은 삼백억 달러가 추가 지원됩니다. 십칠 세까지의 미성년 자녀들에게는 칠월부터 일 년간 매달 이백오십 달러 또는 삼백 달러씩 별도로 지급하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 전역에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칠십삼만 건으로 크게 감소한 반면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천구백만 명으로 다시 늘어나 아직도 불안한 고용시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코로나 사태 진정으로 미국 경제가 급반등하더라도 고용 회복이 가장 느리게 이루어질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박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백신 접종으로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서 고용시장도 크게 개선되고 있으나 속도는 느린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 실업수당을 청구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크게 감소한 반면 갖가지 실업수당을 실제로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주 칠십삼만 건으로 전주보다 십일만 천 건 줄었다고 연방노동부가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백신 접종 시작 후 크게 진정되면서 경제활동도 활성화돼 신규 실업수당 청구가 대폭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다만 지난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급감에는 다소 이상 요소들이 들어있어 앞으로 추이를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오하이오주에서는 전주에 청구 건수가 비정상적으로 급증했다가 지난주에는 급락했는데 이는 사기 신청 시도로 드러나 일회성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버지니아에서는 지난주 만 오천삼백여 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사백여 건 늘어난 반면 메릴랜드에서는 칠천사백이십 건으로 이천오백 건이나 급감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인구가 많은 캘리포니아에선 팔만 구천오백 건이 신청돼 오만 건이나 급감했고 뉴욕에서는 사만 팔천오백 건으로 팔천오백 건 줄어들었으며 텍사스에서는 삼만 오천오백 건으로 칠천오백 건 감소했습니다. 플로리다에선 오천오백 건 줄어든 만 육천 건이, 조지아에서는 천오백 건이 감소한 이만 오천 건이 신청됐습니다. 하지만 연방 차원의 실업수당이 재개되면서 실제 각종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다시 늘고 있습니다. 이월 육일 현재 각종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천구백사만 천 명으로 전주보다 칠십만 천 명이나 대거 늘어났습니다. 실업보험으로 지급하고 있는 주별 레귤러 실업수당의 경우 사백구십삼만 오천 명으로 전주보다 육만 구천 명 줄었습니다. 레귤러 신청 자격이 없는 자영업자와 임시직들이 받는 연방 차원의 실업수당 피유에이 수령자들은 십육만 칠천 명 줄어들었으나 여전히 가장 많은 칠백오십일만 구천 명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육 개월 이상 장기 실직자들이 추가로 지급받는 연방 차원의 연장 실업수당 피이유씨는 오백육만 육천 명으로 한꺼번에 백만 명 이상 급증했습니다. 의회 통과가 임박해진 바이든 미국 구조계획 법안이 시행되면 삼월 십오일부터 주당 사백 달러로 백 달러 오르고 팔월 이십구일까지 지급될 예정이어서 연방 차원의 실업수당 수령자들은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어려워졌다는 이천이십 년 버전의 시민권 시험이 다시 이천팔 년 버전으로 돌아갑니다. 이민서비스국은 삼월 일일부터 예전 시민권 시험으로 복귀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작년 십이월 일일 이후 적용됐던 최신 버전을 시행 세 달 만에 철회하는 셈입니다. 이에 따라 혼선을 빚을 수 있는 시민권 시험과 신청에 대한 질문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예진회에서는 쉬운 버전으로 되돌아가는 시민권 시험과 신청 시 주의사항들을 비대면 교실과 세미나를 열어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이민서비스국은 오는 삼월 일일부터 이천팔 년 버전의 시민권 시험으로 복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간 이천이십 년 버전의 시민권 시험은 난이도를 높여 시민권 획득을 어렵게 한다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영어에 어려움을 겪는 한인들의 시민권 시험과 신청을 도와주고 있는 예진회의 박춘선 대표는 이천이십 년 버전 시험에서는 맞춰야 할 문제수와 공부해야 할 범위가 예전보다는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십 문제 중에서 열두 문제를 맞춰야 된다 하는 것을 폐지를 시키고 옛날 이천팔 년도에 나온 그 시민권 그 예상 문제를 공부를 하시고 예, 종전처럼 열 문제가 나오면 그 중에서 여섯 문제를 맞히면 된다.
이민서비스국은 개정시험 폐지로 인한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오는 사월 십구일 이전까지 시민권 취득 인터뷰를 하는 신청자의 경우 시민권 시험을 이천팔 년 버전과 이천이십 년 버전 중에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사월 십구일 이후부터는 기존의 이천팔 년 버전 시험만 제공됩니다. 이에 따라 박 대표는 이천팔 년 버전으로 공부하는 것이 더 낫다고 전했습니다.
사월 십구일 이전까지 그때 신청한 사람들은 새로 나온 시민권 책자로 공부를 하셔도 거기에서 이제 문제를 제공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recommend 해드리고 싶은 건 그냥 이천팔 년 걸로 하시는 게 어떨까. 사월 십구일이고 뭐고 이제 치우고, 왜냐하면 그 전에 신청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생각해서 하시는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은 신청을 해도 시민권이 거의 어, 열 달에서 한 일 년이 있어야지 인터뷰를 보거든요. 그러면 쉽게 그냥 백 문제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박춘선 대표는 이천팔 년 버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시민권 시험 준비를 위한 시민권 교실을 유튜브를 통해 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대표는 코로나 사태로 대면 교실을 열 수 없어 유튜브로 비대면 교실을 열게 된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시민권 교실은 삼월 오일부터 일주일에 두 번, 수요일과 금요일 두 시간씩 강의를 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시민권 신청과 인터뷰 시 법적 문제 혹은 주의사항과 지침을 알려주는 세미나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법적인 문제나 스폰서 문제로 이렇게 어, 갈등을 겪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법적인 문제도 그렇게 무슨 어, 사람을 죽이거나 뭐 도둑질하거나 사기를 치거나 뭐 성범죄를 일으킨 그런 사건이 아니면 그냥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거기에 대해 그것 때문에 시민권 신청을 안 해요. 잘못하면 추방당할까 봐. 근데 추방되는 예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것이 또 법적인 문제라고 고민을 하시고 시민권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워서 그런 여러 가지 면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시민권 세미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민권 신청서를 제대로 작성하지 않으면 reject되어 돌아오기 때문에 시민권 신청서 작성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시민권 신청 시 통역을 쓸 수 있는 조건 혹은 잘못된 정보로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서류를 준비하거나 준비해야 할 서류들을 갖추지 못하는 등의 주의사항도 예진회에서 진행하는 등대지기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상세히 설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시민권 시험은 사실은 그렇게 까다롭지 않고 시험관들도 대체로 친절하다고 전하고 등대지기 영상을 통해 인터뷰와 시험 공부를 미리 준비하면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라며 시민권 신청은 꼭 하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삼월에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 이민은 모든 순위의 승인일과 접수일에서 육 개월 연속 전면 오픈됐습니다. 가족 이민에선 이의 순위가 거의 오픈된 반면 다른 순위는 동결 또는 일 주에서 사 주 소폭 진전되는 데 그쳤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전합니다.
미국 이민 수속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삼월의 영주권 문호에선 취업이민 문호가 계속 활짝 열린 반면 가족이민에서는 한 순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제자리 걸음했습니다. 국무부가 발표한 삼월의 비자 불러틴에 따르면 취업이민에서는 모든 순위의 승인일과 접수일에서 커런트로 오픈됐습니다. 취업이민은 이공이일 회계연도가 시작된 시월 비자 bulletin부터 육 개월 연속 오픈된 겁니다.
이로써 취업이민 수속자들은 일 순위부터 오 순위까지 이민 petition 청원서만 승인받으면 마지막 단계로 영주권 신청서, 워크퍼밋 신청서, 사전 여행 허가서를 동시 접수시키고 잇따라 승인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삼월의 영주권 문호에서 가족이민은 이에이 순위는 계속 거의 오픈된 반면 다른 순위는 동결 또는 일에서 사 주 소폭 진전되는 데 그쳤습니다. 시민권자의 이십일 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일 순위는 최종 승인일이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로 일 주 진전됐으나 접수일은 이천십오 년 팔월 팔일에서 제자리했습니다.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이에이 순위의 최종 승인일은 계속 오픈됐으며 접수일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로 한 달 더 진전되며 사실상 오픈됐습니다. 영주권자의 성년 미혼 자녀인 이 순위 B는 승인일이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로 일 주 진전됐지만 접수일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이일에서 멈췄습니다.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삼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팔 년 팔월 일일로 보름 개선된 반면 접수일은 이천구 년 유월 이십이일에서 동결됐습니다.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초청인 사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육 년 시월 이십이일로 일 주 나아갔으나 접수일은 이천칠 년 시월 일일에서 제자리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